미래를 바꿀 새로운 3년이 온다. 지금 바로 이곳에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선명여자고등학교. 열린 가능성과 다양한 배움의 기회가 있는 실용학문의 메카를 소개합니다. 학교를 포근하게 감싸는 천혜의 자연환경. 학구열을 드높이는 최고의 학군. 사계절을 감상할 수 있는 아름다운 교정까지. 진주 선명여자고등학교는 반세기를 넘는 시간 동안 여성 명문사학에서 지역 거점 특성화 고등학교로 발빠르게 변화하였습니다. 학생이 행복한 학교, 배움이 즐거운 학교. 그 중심엔 혁신적인 5개 학과가 있습니다. 금융회계 분야에 관한 이론과 실무교육을 통하여 금융기관은 물론 은행 업무까지 아울러 수행할 수 있는 전문 금융인력을 양성하는 금융회계과입니다. 금융이 세계 경제의 중심이 되는 요소를 공부하며 성공적인 경력을 쌓는 데 필요한 기술을 배웁니다. 이젠 창업이 필수인 시대. 창업 마케팅 전략은 물론 물류관리에서 고객관리 능력까지 갖춘 실무 경영인을 양성하는 창업 마케팅과입니다. 미래 CEO의 꿈을 키우는 학생들, 수업에 임하는 태도부터 남다릅니다. 글로벌 정보화 시대에 기업 경쟁력을 높여줄 경영활동의 전반을 공부하는 경영정보과입니다. 원활한 PC 활용은 물론 회계, 프레젠테이션, 기획 등의 능력을 키워 기업이 원하는 유능한 전문 인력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외식 산업의 트렌드에 맞추어 다양한 조리 이론과 함께 실습 위주의 교육을 통해 인재를 양성하는 진주 유일의 외식 조리과입니다. 이들의 손끝에서 탄생한 음식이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줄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제과, 제빵, 초콜릿, 디저트, 케이크, 커피 등 제과 제빵에 대한 이론과 실기 능력을 바탕으로 현장 중심의 실무형 수업을 통해서 바리스타, 제과사, 제빵사를 양성합니다.
재기발랄한 끼와 무한한 잠재력을 일깨워주는 다양한 동아리 활동은 반복되는 일상에 큰 위로를 선사합니다. 배구계의 어벤져스, 선명여고 배구부를 탄생시킨 멋진 체육관도 언제나 대만족! 소중하게 대접받는 느낌을 주는 맛있는 급식도 우리의 자랑입니다. 무엇보다 선명여고는 학생의 선택에 따라 진학과 취업 중 자유로운 선택이 가능합니다. 진학을 지원하기 위한 방과 후 진로 진학반 운영 및 야간 자율학습 운영은 물론 특성화고 졸업자만의 특권, 선취업 후 진학의 꿈이 이루어집니다. 또 하나, 구급 공무원 준비반을 운영하여 각자의 적성에 맞는 진로 선택이 가능하고 취업지원센터와 인재개발실 운영으로 취업 관련 정보 제공은 물론 취업 전문 외부 강사와 함께하는 NCS, AI 면접 시대를 대비한 AI 면접기도 모두 학교에서 지원합니다. 진학과 취업에 대한 걱정은 사라지고 미래를 향한 자신감이 샘솟는 곳. 55년의 전통과 5개 학과의 전문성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성장 스토리를 위대한 성공 스토리로 만듭니다. 함께해요, 우리. 함께해요, 선명여자고등학교.